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. 진리를 찾으려는 사람은 열 가지를 의심해야 한다. 소문으로 들었기 때문에 믿지 말고, 전통이라고 해서 믿지 말고, 권위자가 말했다고 해서 믿지 말고, 스스로 보고 깨달은 것을 믿어야 한다. 한 마을에 마음씨 착한 노인이 살고 있었어요. 어느 날 오랜 친구가 찾아와 큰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. 이번만 도와주면 금방 갚을게. 믿어줘야 친구 아니겠어? 노인은 마음이 흔들렸습니다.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렸지요. 무조건 믿지 말고 살펴보고 결정하라고 하셨던 그 말씀을요. 노인은 조심스럽게 친구의 형편을 알아봤습니다. 그 과정에서 친구는 이미 여러 사람에게 돈을 빌려 갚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요. 노인은 부드럽게 친구에게 말했습니다. 미안하네. 나는 그 돈을 당장 빌려줄 수 없네. 자네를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려는 것일세.